구준엽은 십사일 저녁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원래는 팔 일 나이트클럽 공연이 예정이었으나 완벽한 방역 계획을 거쳐 십오일 드디어 정식으로 공연을 하게 됐다고 밝혔다. 뿐만 아니라 구준엽은 나이트클럽의 방역 정책도 내세웠다. 행사장에 입장하는 모든 사람들은 백신 삼 회 접종을 완료해야 하며 소형 옐로카드, 건강보험 익스프레스 앱 또는 디지털 뉴크라운 바이러스 건강 등 예방접종 기록도 제시해야 합니다. 그날 밤 실명제 역시 스캔해야 한다는 것을 증명한다. 결국 행사장 출입증 과정에서 손소독, 체온 측정, 마스크 착용이 필수다. 전염병 예방 사양은 상당히 철저합니다. 구준엽의 나이트클럽 공연이 일주일 연기된 뒤 십오일 정식 무대를 앞두고 많은 누리꾼들이 그를 응원하기 위해 돌진했다. 기다려. 드디어 국민 형수가 등장한다. 형제님도 전염병 예방에 예방에 힘써야지. 오빠 아직 잘 자야 해. 공연 전이라는 글이 올라왔고 한국 팬들은 대만 가고 싶다. 대만에서 공연 지켜봐달라는 등 뜨거운 논란을 일으켰다. 최근 일부 네티즌들은 장난의 생방송을 파헤쳐 손녀와 함께 힘들면 할머니 뵙겠다고 말했다. 그들은 서희원 등록에 무관심하게 반응했습니다. 서희원과 전 남편 왕소비는 지난해 십일월 공식적으로 결별했다. 현재 아이들이 그 여성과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장난은 손자와 손녀를 그리워하는 방법을 반복해서 밝혔습니다. 최근 한 네티즌 피오는 자신을 키우던 중 손녀와 휴대폰으로 영상통화를 하던 중 미녀 왜 이렇게 예뻐 아라며 미소를 지었다. 힘들면 할머니 뵈러 올게. 서희원은 지난 이십팔일 구준엽아 대만에서 등록한 사실을 확인했다. 이 소식이 루닷컴에 퍼지자 일부 시청자들은 장난의 상송 중 오늘 서희원과 그녀의 새 남편이 면허증을 받는 날인데 왜 아직도 생방송으로 물건을 팔고 있습니까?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. 이에 대해 그녀는 생방송방에서 외부인 얘기하지 말자. 나랑 아무 상관없다. 고 침착하게 답해 상당히 예리한 모습을 보였다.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채널을 구독하고 각 비디오 아래에 댓글을 남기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 곧 다음화에서 돌아오겠습니다.